하나님 말씀 봅니다. 구약성 에스겔 일 장 십오 절로 이십팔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가 그 생물들을 보니 그 생물들 곁에 있는 땅 위에는 바퀴가 있는데 그 네 얼굴을 따라 하나씩 있고 그 바퀴의 모양과 그 구조는 황옥같이 보이는데 그 넷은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으며 그들의 모양과 구조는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그들이 갈 때는 사방으로 향한 대로 돌이키지 아니하고 가며 그 둘레는 높고 무서우며 그 네 둘레로 돌아가면서 눈이 가득하며 그 생물들이 갈 때에 바퀴들도 그 곁에서 가고 그 생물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 바퀴들도 들려서 영이 어떤 쪽으로 가면 생물들도 영이 가려 하는 곳으로 가고 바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 있음이니라. 그들이 가면 이들도 가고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땅에서 들릴 때에는 이들도 그 곁에서 들리니 이는 생물의 영이 그 바퀴들 가운데 있음이더라. 그 생물의 머리 위에는 수정 같은 궁창의 형상이 있어 보기에 두려운데 그들의 머리 위에 펼쳐져 있고 그 궁창 밑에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향하여 펴 있는데 이 생물은 두 날개로 몸을 가렸고 저 생물도 두 날개로 몸을 가렸더라. 생물들이 갈 때에 내가 그 날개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으며 전능자의 음성과도 같으며 떠드는 소리 곧 군대의 소리와도 같더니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서부터 음성이 나더라. 그 생물이 설 때에 그 날개를 내렸더라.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양이 남보석 같고 그 보좌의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의 모양 같더라. 내가 보니 그 허리 위의 모양은 단쇠 같아서 그 속과 주위가 불 같고 내가 보니 그 허리 아래의 모양도 불 같아서 사방으로 광채가 나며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는 이의 음성을 들으니라. 아멘.
한 주간 시간 참 빨리 갑니다. 무더위 속에서도 단잠을 깨우시고 우리를 말씀 앞에 서게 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막힌 길 열린 하늘입니다. 굉장히 복잡하고 다 할 수 없는 이야기를 환상 중에 에스겔이 적어놨는데 심플해요. 땅의 길이 막히면 하늘길 열리고 인생길 막히면 하나님이 열린 하늘을 여신다. 이것만 알면 여러분 됩니다. 에스겔은 갇힌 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비록 한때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장으로 쓰임받기를 기대하고 제사장의 아들이었으니까 그렇게 살던 사람이었지만 아 갑자기 세상이 요동칩니다. 나라가 결단이 납니다. 그 앞에 펼쳐지는 그 현실은 참혹했습니다. 자유를 박탈당했고 바벨론 포로로 자기는 물론 많은 고관 대작들, 백성들, 귀중한 모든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와서 낯선 땅 바빌론 땅에 와서 삽니다. 뭐 처음 보는 사람들, 기골이 장대한 사람들이거든요. 그 사이에 던져져 버린 거예요. 희망도 미래도 끊긴 듯 했으면 아니 끊겨버렸어요. 그런 어느 날 에스겔이 포로로 잡힌 사람들과 촌락을 누리며 살던 그발이라는 강가가 있었는데 거기 서 있는데 하늘이 열리는 거예요. 에스겔 일 장 삼 절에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내 위에 있으니라. 특별히 임하고. 하나님 나 돌아볼까요? 특별히 돌보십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에스겔의 상황은 철저히 갇혀 있었지만 위로 열린 하늘은 닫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장면을 묵상하다 보면 하면 노아의 방주 생각이 나요. 사방이 홍수로 덮여 있고요. 문은 닫혀 있고 어디 보일 데가 없는데 하늘에 창문을 내라 하셔서 창문만 열려 있거든요. 여러분, 위가 열려 있으면 소망이 있습니다. 노아처럼 에스겔에도 위를, 위를 향해 열린 창이 있었어요. 하늘이 열린 거죠. 거기서부터 하늘이 열리면 그냥 열리나요? 위에서 권능이 쫙 내려옵니다. 하워드 휴즈의 말처럼 Man's extremity is God's opportunity란 말이 있어요. 인간의 한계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절호의 기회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에스겔의 출발이었어요. 뭐 가능성 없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가 하나님이 일하실 때라는 겁니다. 우리 삶도 그렇죠. 사방이 막혔다 느껴질 때 하늘만 열려 있다면 소망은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함께 지금 묵상하고 있는 본문, 본문 일 장 십오 절 이하는 그 하늘의 권능이 시시각각으로 펼쳐지는 거룩한 환상에 담겨 있는데 단순한 장면이 아니라 움직이는 하나님의 임재예요. 네 생물이 나오고 네 바퀴가 나오고 궁창의 보좌가 나오고 그리고 그 위에 한 영광의 형상. 사진 그림 잠깐 하나 보겠습니다. 이게 에스겔이 봤던 환상을 후대 사람들이 그려놓은 건데 이 그림뿐 아니라 비슷비슷한 그림 뭐 총천연색은 흑백으로 그려놓은 거거든. 되게 많은데 봐도 모르겠어요. 에스겔이 환상으로 보고 했는데 그걸 보지도 않은 사람이 이 글만 보고 옮긴다는 게 참 불가능하거든요. 예, 이게 뭐 네 짐승 나오고 사람의 보좌 나오고 뭐 큰 날개 있고 바퀴들이 막 있잖아요. 예? 바퀴들이 굴러가고 뭐 하고. 예. 이 에스겔이 보는 환상에 백만 번 했는데 못 담았는데 그려봤는데 이 그림이 더 헷갈려요. 하여튼 희한한 환상을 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모든 것은 뭘 나타내냐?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전쟁에는 요동쳐도 하나님이 God reigns in everything. 모든 걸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권능을 보여주는 징표가 에스겔 처음 장면입니다. 네 생물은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설명에 나와 있는데 사, 얼굴을 각각 있는데 각각 사람의 얼굴, 사자의 얼굴, 소, 독수리 얼굴입니다. 발이 있는데 송아지 발 같고 빛나는 놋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네 생물이 서로 날개를 서로 맞대고 있고 돌지도 않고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앞으로만 나갑니다. 하나님의 속성이죠. 하나님의 직진이에요. 뒤돌아가지도 않아요. 왜? 이미 뒤는 알아서 하실 거니까. 우리 인생길도 여러분 앞으로 가시면 돼요. 아이고 뒤에 있는 거 어떠지? 뭐 돌아간다고 시간, 과거 시간 우리가 끌어올 수 있습니까? 믿음으로 가면 하나님은 전지전능 하나님, 시간 하나님께서 뒤의 시간도 다 다듬어서 앞의 시간에 선하게 얹어주시기 때문입니다. 내 얼굴과 날개 모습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나타내고요. 지혜, 통치, 속도, 그다음에 우리를 위해 섬기시는 훗날 예수가 오시잖아요. 영광의 사자들입니다. 이 네 생물을 본 뒤에 에스겔은 먼저 땅 위에 네 바퀴를 보는 거예요.
이 바퀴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좌와 함께 움직이는 바퀴입니다. 이제 십육 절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 바퀴의 모양과 구조는 황옥같이 보이는데 그 모양은 바퀴 안에 바퀴가 <laughs> 있는 것 같고 이중 구조의 바퀴입니다. 바퀴 안에 바퀴가 있다. 여러분, 프리 가다 보면 큰 컨테이너 가면 바퀴가 큰 바퀴 하나가 아니라 바퀴 안에 또 바퀴가 있죠. 그런 거로 연상하시면 될 거예요. 앞으로만 가는 게 아니에요. 사방을, 각자는 사방이니까. 중요한 것은 방향이 아닙니다. 주의 영이 인도하는 대로, 주의 영이 인도하는 북으로 가라면 북으로 가는 거고요. 남으로 가라면 남으로 가고, 뭐 설 위로 가라면 위로 가는 거예요. 스스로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유로운 것 같지만 순종해라는 통제를 받습니다. 이 모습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걸 깨닫게 됩니다. 우리 인생 내 맘대로 사는 것 같지요? 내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또 그렇게 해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속된 말로 발 달렸으니 내 맘대로 간다? 그러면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돈도 시간도 내 건강도 내 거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바퀴, 자동차 바퀴가 운전자의 뜻대로 움직이잖아요. 운전자가 왼쪽으로 틀면 차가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운전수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 뜻대로 움직여야 함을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의 계획은 많고 방향은 정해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 방향이 하나님의 영과 함께하지 않으면 그것은 질주하는 미친 듯이 엉뚱한 방향으로는 들소와 같습니다. 이것이 내 밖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고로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우리는 언제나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내 삶의 바퀴가 내 고집이 아니라 내 판단과 내 좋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 굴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단잠 깨우러 모신 분들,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서 아마 새벽부터 여러분 운동 가기도 하고 또 바쁨 하는데 말씀 앞에 서는 건 참 복된 여러분 시간과 삶입니다. 그러게 잠언 이렇게 우리가 말씀하잖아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십팔 절 이십일 절을 보면 네 바퀴가 네 생물 곁에서 움직입니다. 그리고 바퀴 속에는 그 생물의 영이 들어있는 거예요. 각각 생명이 전체로 움직이는 거대한 생명의 흐름이 있고 또 각각이 움직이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네 생물이 움직이면 땅에 바퀴가 움직이는 거예요.
즉 하늘의 움직임이 땅에 반영되는 거죠. 계속 모든 이 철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질서입니까? 우리는 보통 땅에서 결정하고 그 결정 하늘에 맡기려고 하잖아요. 하지만 에스겔의 환상은 말합니다. 하늘에서 결정된 것이 땅에 옮겨진다. 우린 자기가 다 계획해놓고 다 해놓은 다음에 하나님 결정해 주십시오 그러지만 먼저 기도하고 뭘 할까요? What can I do for you? 그건 먼저 물은 다음 지혜를 따라가야 되는데 참, 뭐 일상의 것은 하나님이 이미 우리로 하여금 지혜를 주셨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먼저 묻고 플랜을 세워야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플랜은 플랜이 없다는 거예요. 그분이 먼저 주셔야 떠오를 수 있으니까. 먼 날 이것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준 주님의 기도에 담겨 담아 놓으셨어요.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준비되고 또 준비되려고 애를 쓰면 성령에 민감하게 되고요. 그 사람 하늘의 움직임에 즉각 즉각 순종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그냥 대면대면 가지 않습니다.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립니다. 네 바퀴에 굴러가는 방향과 같은 이치입니다. 이제 에스겔은 생물들 머리 위에 있는 궁창을 봅니다. 이십이 절 이십오 절인데요. 그 모양은 수정 같고 두려움이 가득하며 그리고 그 위에서 전능자의 음성과 같은 소리가 들립니다. 물소리 같고 군대 소리 같고 웅장한 소리 같더라. 그 소리에 생물들은 날개를 내리고 멈춥니다. 이 또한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한 가지 일깨워집니다. 하늘의 소리가 들릴 때 우리는 멈춰야 됩니다. 내 생각, 내 판단 무조건 멈춰야 됩니다. 그리고 그 들리는 음성 앞에 잠잠히 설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하루를 열 때 이 말씀 앞에 선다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멈춤의 시간이니까요. 우리 예배가 바로 그 멈춤의 시간 아닙니까? 영의 귀를 열고 제 말씀을 듣는 시간, 제 설교를 통해 들려주시는 인간 윤병진이 말하지만 기도하고 준비한 그 말씀 속에서 주의 음성이 반드시 들릴 것입니다. 그 앞에 듣는 귀를 열어놓고 마음판에 새깁니다. 그래 여러분 잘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 이어지는 절에는 보좌의 형상이 등장하는데 궁창 위에 보좌가 있는 거예요. 그 위에는 사람의 형상 같은 이가 앉아 계십니다. 온몸은 불빛 같고 광채로 둘러싸였으며 보좌는 남보석 사파이어 같고 그저 가만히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이 필요 없으세요. 그냥 그 존재 자체로 다 말씀하시니까.
영광 자체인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리게 만듭니다. 고난받는 자의 모습 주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잖아요. 예수 원래 자리는 하늘 보좌 아닙니까? 당신은 무너진 성전이 무너졌고 다 나라가 망했어요. 당시 유대 나라거든요. 그 가운데도 여전히 왕으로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은 역사는 물론 하나님의 역사 그대로 가니까 늘 존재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 땅의 터전과 삶을 흔들려도 하나님 보좌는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훗날 이 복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 받아 누렸다는 사실 아닙니까? 예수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는 그를 믿음으로 왕 같은 제사장들이 다 됐지 않았습니까? 이 예수 안에서 땅의 터전은 여전히 흔들리죠. 땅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많은 일들이 요동치는 거예요. 그게 뭐 당연한 거고요. 무너지기도 하고 나라도 개인도 아니 땅의 모든 것들이 다 동일하게 움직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진정한 터는 하늘에 있기에 비록 땅에서는 흔들지만 흔들리는 게 아니에요. 무너지지만 무너지지 않는 것. 그리고 우리는 땅에 발을 붙이고 살지만 하늘의 사람들입니다. 참 기이한 존재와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무너지나 무너지지 않는다. 죽으나 결코 죽지 않는다. 망하나 결코 망하지 않는다. 끝이나 결코 끝이 아니다. 아, 놀랍습니다. 우리는 하늘 보좌를 향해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늘의 영광을 보는 신비한 삶을 누리게 됩니다. 이제 오늘 본 마지막 이십팔 절을 봅니다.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라. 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시는 이의 음성을 들으니라. 하나님이 엄청난 그 능력으로 이미 평정하셨거든요. 순종하지 않은 유다는 쫄딱 망하게 하셨고 바빌론도 이제 망하실 거고 하나님 심판의 불꽃 큰 능력으로 그 앞에 누가 설 수 있겠습니까? 근데 마지막에 무지개를 딱 등장시키는 거예요. 노아에게 주신 약속처럼 이 무지개 하나님의 자비와 언약의 표징입니다. 심판 가운데서도 진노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자비를 기억하십니다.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그렇죠? 우리 체질을 아시니까 에스겔은 그 영광을 보고 엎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영광 앞에 자비 앞에 사람 그저 엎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왜? 내 주제를 아는데 내 일은 내가 정말 받을 자격이 없는데 임하니까 너무 감사한 거죠. 훗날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쫙 몰려와요. 예수님이 그들과의 거리를 두고 말씀을 증거할 수 있는 적당한 포인트를 찾기 위해서 호숫가에 있는 배 한 편에 오르는데 바로 그게 베드로 배였어요. 고기 잡는 배에 올라타신 거예요.
말씀 다 전하신 후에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마 배를 빌리셨으니 그 시간에 고기 잡을 못했으니까 아마 보상해 주려는 게 아니었는가 생각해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선생님, 우리가 밤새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프로페셔널 고기잡이가 밤새 한 마리도 못 잡아서 이거는 끝난 거예요. 깊은 곳에 가서 뭐 물고기 뭐 그 그물 뭐 한두 번 던졌겠습니까? 근데 목수 출신 예수님이 깊은 데로 가라니 가서 그물을 내리랍니다. 내리라는 거예요. 아무튼 베드로 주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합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고기를 잡아 너무 많아서 그물이 끊어질 정도로 고기가 많이 잡혔어요. 그때 베드로가 납작 엎드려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자기 주제를 이제 파악한 거예요. 이것만 제대로 알면 되죠. 알량한 어부의 경험과 재주를 내세워 주님 앞에 교만했던 베드로, 주님의 이 넘치는 자비 앞에 그저 납작 엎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온 세상은 이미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지금도 전쟁에 나도 그에 덮고 계셔요. 나 우리의 교만과 제 허물이 영광을 보지 못할 뿐입니다. 하나님 이런 자비, 이런 우리를 자비로 감싸주십니다. 너 망한 게 아니다. 끝나. 네 영광을 봐라. 언약으로 다시 세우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환상은 성전이 아니라 그발강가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하늘이 열리면 장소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상황은 핑계가 될 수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머무는 그 자리, 그곳이 그발강가일 수 있습니다. 슬픔의 자리, 외로운 자리, 고통의 자리, 죄와 허물과 수치의 자리, 아무것도 못하는 그 어느 것 하나 열리지 않은 갇힌 자리일 수 있습니다. 에스겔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웅변으로 들려줍니다. 하늘이 열리면 아무리 낮은 곳에서 자리에서도 하늘의 영광이 임합니다. 사방이 막히고 갇혀도 하늘은 열려 있습니다. 거기서 진정 힘과 용기가 부어집니다. 우리 한계 상황에서, 모든 것이 막힌 상황에서 하늘을 여시고 영광을 눈부신 햇살처럼 능력으로 쏟아지는 빛처럼 부으시는 주님께 전적으로 순종하며 나가는 복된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인생에 막힌 길, 거기에서 하나님 하늘을 여십니다. 기도합니다.
하느님 아버지, 오늘 그발강가의 환상을 통해 우리 삶의 자리에서도 하늘이 열릴 수 있음을 믿습니다. 사방에 막힌 듯한 현실 속에서도 위가 열려 있다면 소망은 끊어지지 아님을 고백합니다. 우리 인생 바퀴가 주의 영에 이끌려 움직이게 하시고 보좌 위에 계신 주님의 영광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판 속에서 자비를 기억하시는 주님, 오늘도 무지개 같은 약속으로 우리의 마음에 은혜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하늘이 열린 자에게 땅의 길이 다르게 보이는 줄 믿습니다. 이제 우리 일상도 하늘의 영광에 반응하는 발걸음 되게 하시고 오늘이 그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